점순이가 닭싸움을 붙여놓고 또 호두기를 불었어요. 이렇게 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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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주인공 닭이 지금 머리에 피 나니까 너무 주인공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원개우 제1형 능력 있어. 한 대로 담배로 쳐서 죽었어요. One shot one kill.
요.
닭이 죽었어요. 자, 닭이 죽었고, 자, 닭이 죽으니까 점순이가 갑자기 나타났는데, 자, 이놈아, 너 왜 남의 닭을 때려 죽이고 그러니? 자빠졌대. 자, 벌렁 나자빠졌대요. 그래서 그럼 어때? 하고 일어나는데 오늘 여기부터야. 자, 뭐 이 자식아? 누집 닭인데 하면서 복장을 떠밀 때 복장이 가슴이야. 점순이가 주인공 가슴 이렇게 밀었어. 밀어서 또 넘어졌어. 또 다시 벌렁 자빠졌다. 그래서 그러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하니 분하기도 하고 무한도스럽고, 아, 무한스럽네요. 또 한편 일을 저질렀으니 인젠 땅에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해야 될런지 모른다. 나는 비슬비슬 일어나며 소매자락으로 눈을 가리고는 얽김에 엉 하고 울음을 놓았다.
무슨 어깨시고?
자, 그러자 점순이가 앞으로 다가와서 그럼 너 이다음부터 안 그럴 테냐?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문제죠. 더 이상 이제 자기 마음을 거절하지 말고 받아달라는 거죠. 하고 물을 때마다 비로소 살 길을 찾은 듯 싶었다. 나는 운물을 우선 씻고 뭘 안 그런지 명색도 모르건만 그래! 하고 무턱대고 대답하였다. 요다음부터 또 그래봐라. 내 자꾸 못살게 굴 테니. 그래 그래 이제 안 그럴 테야. 닭 죽은 건 염려 마라. 내 안 잃을 테니. 그리고 못에 떠다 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짚은 채 그대로 픽 쓰러진다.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지며 한창 퍼드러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푹 파묻혀 버렸다. 아, 점순이가 주인공 어깨를 밀었어. 밀어가지고 얘 지금 오늘 몇 번 쓰러지는 거야?
밀어.
지금 세 번째지, 세 번째. 자, 밀었는데 이번에는 혼자 넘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넘어지고
세 번째 밀었다.
어깨 밀었잖아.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, 자, 몸뚱이가 겹쳤대. 샌드위치 알지? 주인공이 아래 이렇게 밀렸으니까 동백꽃이 맨 아래 있고 그 위에 주인공 있고 그 위에 점순이가 있는 거야.
어머.
이해가?
점순 샌드위치요?
자, 그리고 여기 중요한 장면이야. 자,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내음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이 온 정신이 그만 아찔하였다. 이 부분이 주인공이 처음으로 사랑에 빠지는 부분이에요. 드디어 성공했어, 점순이가.
사랑했나봐.
자, 아무 말 마라. 그래. 조금 있다가 요 아래서 점순아, 점순아, 인연이 바느질하다 말고 어디 갔어? 하고 어딜 갔다 온 듯 싶은 그 어머니가 역정이 대단히 났다. 점순이가 겁을 잔뜩 집어먹고 꽃밑을 살금살금 기어서 산 아래로 내려간 다음 나는 바위를 끼고 엉금엉금 기어서 산 위로 치 빼지 않을 수 없었다. 자, 이렇게 열린 결말로 끝나는데, 자, 일단은 여기까지 찍고, 오케이.